할렐루야. 이용진 교수님의 야고보서 산책하기 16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위로부터 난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야고보서 3장 17절로 18절 말씀. 우리 앞에는 두 가지 지혜가 있습니다. 하나는 땅의 지혜이고 다른 하나는 하늘의 지혜입니다. 이 하늘의 지혜, 즉 위로부터 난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입니다. 야고보는 이 땅에서 성공하기 위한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에 대해 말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영원한 세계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지혜와 하늘의 지혜는 어떻게 다를까요? 바울은 세상의 지혜가 아닌 위로부터 난 지혜, 즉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말합니다. 그 지혜는 먼저 성결입니다. 이것은 도덕적인 깨끗한 상태라기보다는 종교적인 거룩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것입니다. 그리고 화평입니다. 이것은 다툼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사용될 때는 이웃과의 화평과 나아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말합니다. 그 다음은 관용입니다. 이것은 너그러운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것처럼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다음은 양순입니다. 자기를 주장하지 않고 순종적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합니다. 긍휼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리고 착한 것입니다. 나아가 편벽됨과 거짓이 없습니다. 불의하지 않고 공의로운 삶을 삽니다.
하늘의 지혜는 어떤 성격의 것입니까? 이 땅의 지혜는 다른 사람들을 이기고 돈과 명예와 권세를 얻는 데 유익합니다. 그러나 하늘의 지혜는 구원을 얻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웃을 사랑하는 데 필요한 지혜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지혜에 현혹되지 않고 도리어 맞서서 위로부터 난 지혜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구현해야 합니다. 세상의 지혜를 어떻게 제어할까요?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림으로써 죄인들을 사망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이 십자가는 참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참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본받고 실천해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할 참된 지혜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어떻게 우리의 삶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이 땅에서의 쾌락과 풍요를 누리기 위해 세상의 지혜를 구하는 대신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영원한 생명과 참된 안식을 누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예배와 섬김, 그리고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